존경하는 천삼백이십만 경기도민 여러분, 정기열 의장님을 비롯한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남경필 도지사와 이재정 교육감을 비롯한 공직자와 언론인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유한국당 남양주 출신 임두순 의원입니다. 본 의원은 오늘 지진, 화재 등 각종 재난에 무방비 상태로 노출되어 있는 남양주 다산 신도시 주민들에게 재난 발생 시 신속하고 안전한 재난 대응 시스템을 제공할 수 있는 다산 일일구 안전센터 신설의 조속한 추진을 요청드리기 위해 이 자리에 섰습니다. 남양주 다산 신도시는 백사십사만 평 면적에 팔만 육천여 명 인구가 이천십팔 년 일월부터 입주를 시작하였습니다. 향후 이, 삼 년 내에 법원, 검찰청, 교육청, 남양주 이청사, 남양주 경찰서 등 행정타운과 편의시설 등이 자리 잡게 되면 경기 동북부의 대표 신도시가 됩니다. 또한 다산 신도시 인근에 경기 북부 제이 차 테크노밸리 개발이 작년 십일월에 확정됨에 따라 다산 신도시의 자족기능은 한층 더 강화될 전망입니다. 이천십팔 년 이월 말 기준 동두천시 십만 명, 여주시 십일만 명의 인구에 버금가는 거대 신도시가 탄생하는 것으로 그에 따른 각종 공공기반시설, 특히 도민의 생명과 안전을 책임지는 소방안전시설의 확충은 선택이 아닌 필수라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경기도는 지난 이천십오 년 일월 백삼십사 명의 사상자를 낸 의정부 도시형 생활주택 화재를 경험하면서 재난에 있어 골든타임 확보가 얼마나 중요한지 뼈저리게 느꼈습니다. 또한 지난 겨울 수많은 인명과 재산 피해를 낸 제천과 밀양의 화재 참사에서도 우세한 소방력과 골든타임 확보가 화재 초기 진압의 전부라는 천금 같은 교훈을 얻었습니다. 밀양 세종병원 대형 화재 참사 바로 다음 날 발생한 대구 신라병원 화재 사고에서 우리는 확실할 수 있었습니다. 오십일 명 사망이라는 인명사고를 낸 밀양 참사와 달리 신라병원 화재 사고에서는 삼십오 명의 환자 전원을 무사히 구조해낼 수 있었습니다. 현장을 지휘한 대구 소방본부는 인명피해를 막은 가장 중요한 요인으로 현장에 사 분 만에 도착한 골든타임 확보를 꼽았습니다. 남경필 도지사님, 조만간 입주를 마칠 다산 신도시의 상황은 어떤지 알고 계십니까? 신도시의 성장과 발맞추어 급증하는 소방수요에 대해 주민들의 안전을 책임지는 일일구 안전센터 추진은 여전히 제자리 걸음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현재 남양주시에는 남양주 소방서, 가운 일일구 안전센터, 별내 일일구 안전센터, 진건 일일구 안전센터가 설치되어 있으며 이중 가운 일일구 안전센터가 다산 신도시와 가장 가깝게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다산 신도시 내에서 화재 인명구조 및 각종 재난사고 발생 시 오 점 구영구 킬로미터 떨어진 가운 일일구 안전센터의 초기 대응 시간은 무려 십일 분 정도 소요될 것으로 소방관계자들은 예상하고 있습니다.
화재 진압 시 사용되는 용어로 flashover라는 말이 있습니다. 화재가 발생하여 폭발적으로 확산되는 상태로 화재 발생 후 오 분이 경과하는 시점입니다. 이는 초기에 불길을 잡아 대형 화재로 번지는 것을 막을 수 있는 골든타임이 오 분이라는, 오 분이라는 뜻입니다. 심정지는 심장이 효율적으로 수축하는데 실패하여 피해 순환이 멈추는 현상으로 사 분이 넘으면 뇌손상이 발생하여 심폐소생술을 실시하여도 식물인간이 될 수 있습니다. 결국 심정지의 골든타임은 사 분인 셈입니다. 남양주 출신 도의원으로서 저는 다산신도시 주민들에게 주어진 십일 분이란 골든타임을 결코 용납할 수 없습니다. 다산신도시 주민들에게 발생하는 화재나 심정지와 같은 재난사고는 자연의 원인으로 발생하는 천재지변이 아닌 일일구 안전센터 설치의 필요성을 알고도 방치한 엄연한 인재사고가 될 것입니다. 남경필 도지사님, 본의원은 남양주시 진건읍 배양리의 이백구십구 평 삼 층 규모의 가칭 다산 일일구 안전센터를 이천이십 년까지 조속히 완료해 주실 것을 강력하게 요청드립니다. 지금도 늦었습니다. 더 이상 늦지 않도록 안전의 사각지대에서 신임하는 다산 신도시 주민들의 절실한 요구를 받아들여 주실 것을 간곡히 요청합니다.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